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찍는데요. 제가 0.13.1을 정식판을 찾았습니다. 0.13.0이었는데 0.13.1로 0.13.1 정식판으로 이렇게 바꿨습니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에는 대포 만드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바일 대포. 제가 쉬운 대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평지맵에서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귀찮으시면 일단은 기반함으로 하는 게 일단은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다음에 하나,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TNT를 여기다가 하나, 둘, 셋, 넷 하고 그 다음에 이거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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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이쪽에다가 마음대로 그냥 이쪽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버튼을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redstone을 이렇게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제 발사. 근데 여기 올라가면 방방도 될 수 있습니다. 왜 안 날아가지? 죄송합니다. TV 소리구나. 누나도 들어와 볼래? 재밌는데. 들어와. 누나? 들어올래? 자, 왜 안 날아갈까?
아이고, 이제 됐네. 그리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뭐야, 웃지 마. 눈치 없는 누나 때문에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날아가야 정상인데. 이렇게 해볼까? 안돼, 안돼, 안돼. 이렇게 하는데. 괜찮습니다. 그냥 냅둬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면 어쨌든 대포죠 날아가죠. 무슨 건물을 날아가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Good. 자, 그 다음에는 제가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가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음에 redstone을 저와 똑같이 놔준 다음에 똑같이 놔주고 여기 이렇게 하고 어떻습니까? 신기하죠? 정말 재밌습니다. 유후! 자, 그 다음에는 모래 함정입니다. 모래 함정도 할까? 자, 잠깐만요. 됐어요. 자, 이번에는 그냥 평지에 돌아가서 크리에이티브 말고 서바이벌로 한 다음에 순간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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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순간이동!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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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저 양쪽으로 순간이동 해보겠습니다. 순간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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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뿔뿔. 저절로 죽을 것입니다. 아하하하하. 순간이동. 너무 멀리 왔나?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여기까지. 대포와 순간이동 놀이였습니다. 오, 잠시만요.